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오의 잠언 시간입니다. 오늘은 육 일 잠언 육 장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시간을 통해 남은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육 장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얘야, 다른 사람의 빚 때문에 내 재산을 담보로 잡혀준 일이 있느냐? 또는 다른 사람이 무슨 사업을 한다고 하여 그 사람의 보증을 서준 일이 있느냐? 그렇다면 큰일이구나. 내가 재산을 담보로 잡혀주고 내가 보증을 서준 게 잘못이다. 담보와 보증이라고 하는 것은 올가미와 같은 것이다. 얘야, 이제 내 재산은 다른 사람의 손에 넘어간 것이나 다름이 없다. 어서 그 사람을 찾아가 제발 담보를 잡은 것과 보증 선 것을 무효로 해달라고 애원을 할 수밖에 더 있겠느냐. 재산은 건지고 봐야 하지 않겠니? 어서 그 사람을 찾아가거라. 이런 상황에 잠잘 생각은 하지도 말아라. 눈 붙일 생각도 하지 말아라. 노루가 뒤쫓아오는 사냥꾼의 눈에 띄지 않으려고 재빠르게 내달리듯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가 사냥꾼이 쳐놓은 창에서 날쌔게 빠져나가듯 어서 서둘러 벗어나거라. 일하기 싫어 빈둥거리며 놀고 먹는 자들아, 너희는 개미를 찾아가서 그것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얼마나 슬기로운지 배워라. 개미에게 우두머리가 있더냐? 일을 하는데 감독관을 본 적이 있느냐? 개미떼에게 통치자가 있다는 말을 들어보았느냐? 그런데도 여름내 땀 흘리며 먹을 양식을 장만하지 않더냐? 가을 거지 때에도 먹을거리를 모아들이지 않더냐? 빈둥빈둥 먹고 놀기만 하는 자들아, 어느 때까지 그렇게 잠만 자려고 하느냐? 언제나 잠에서 깨어나려느냐? 조금만 더 자야지. 조금만 더 누워 있어야지. 건강을 유지하려면 좀 더 자야지. 언제까지 이런 소리를 되뇌며 잠자리에서 일어날 생각조차 하지 않으려느냐? 누더기를 걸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날이 득달같이 찾아오리라. 어느 날 갑자기 쪽박을 차고 말리라.
엄청난 군대가 몰려와 모든 것을 빼앗아간 것처럼 가난뱅이가 되리라. 급살 맞을 것들, 못된 짓만 꾸미고 다니다니 입을 벌렸다 하면 거짓말을 식은 죽 먹기보다 더 쉽게 하는 것들, 눈을 껌뻑거리며 서로 눈짓하고 손짓 발짓으로 서로 신호를 보내며 사람을 해치는 일을 잘도 꾸미는구나. 마음이 비뚤어졌으니 꾸미는 일마다 비뚤어질 수밖에. 하는 일마다 사람들과 싸움만 일으키는구나. 그런 짓만 벌이고 돌아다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천벌을 받으리라. 황천길로 떨어지리라. 그 누가 너희를 돕겠느냐? 어느 누가 너희를 돌아보겠느냐? 여호와께서 지겹게 여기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니? 예닐곱 가지가 있단다. 여호와께서는 그것만 생각하셔도 역겨워하시지. 차라리 증오하신다고 말하는 편이 나을지도 모르지. 자, 한번 들어보아라. 거만하게 치뜨는 눈, 하는 말마다 술술 거짓말만 하는 입, 아무런 잘못도 없는 사람을 때려잡는 포악한 손, 꾸미는 일마다 남을 억누르고 착취하려고만 하는 생각, 남을 등쳐먹고 못살게 구는 일이라면 그 누구보다도 더 빨리 내달리는 발, 법정에서 자기가 좀 편해 보겠다고 아무런 잘못도 없는 이웃을 억울하게 만드는 거짓 증언, 같은 결에 같은 피붙이끼리 헐뜯고 미워하도록 이간질하는 사람이다. 얘야, 이 아비가 네게 이리저리 하라고 이르는 말을 명심하여라. 네 어미가 타이르는 말을 흘려듣지 말아라. 네 아비와 어미가 이르는 말을 언제나 내 마음속에 새기고 다니거라. 아가씨들이 목걸이를 늘 걸고 다니듯 그 말을 목걸이처럼 늘 드리우고 다녀야 하느니라. 내 아비와 어미가 이르는 말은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을 잘 해낼 수 있도록 이끌어 줄 것이다. 내가 잠을 잘 때에도 내 아비, 어미 말을 명심하면 너를 지켜줄 것이다. 내가 잠에서 깨어 활동할 때도 너를 잘 이끌어 줄 것이다. 이 아비 어미가 너에게 차근차근 일러주는 말을 잘 듣고 그대로 살아간다면 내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밝은 대낮에 길을 가는 것처럼 앞길이 환하리라. 이 아비 어미가 하는 꾸지람을 들어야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을 게다. 그 꾸지람이 생명을 지키는 길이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여라.
이 아비 어미의 가르침과 꾸지람을 듣고 그대로 살아야 나쁜 계집에게 빠지지 않을 것이다. 나긋나긋하게 다가와 달콤한 말을 속삭여 너를 홀리는 그 계집의 꼬임에 넘어가지 않을 것이다. 그 계집이 아무리 아름답다 해도 애간장을 녹일 만큼 눈부시게 아름답다 해도 그 미색에 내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 애교 넘치게 눈웃음 치며 다가온다 해도 그 눈웃음에 빨려 들어가서는 안 되느니라. 몸 파는 여자를 가까이 하다가는 내게 밥 한 그릇이나 남아나겠느냐. 그래 다른 남자의 아내에게 다가갔다가는 소중한 목숨을 지키지 못하리라. 활활 타오르는 불을 가슴에 안으면 가슴에 걸친 옷이 남아나겠느냐. 어떤 사람의 가슴이 타지 않겠느냐. 시뻘겋게 달아오른 숯불 위를 맨발로 걸어간다고 하자. 그 어떤 장사의 발이라도 남아나겠느냐. 이웃집 아내와 함께 잠자리에 드는 사람도 이러하리라. 남의 아내를 만지기만 했다고 해서 아무 일 없으리라고 생각하지는 말아라. 어떤 사람이 배고파 허기진 배를 채우려고 남의 집 밥을 훔쳤다고 하자. 그렇다면 그 사람은 동정이라도 받을 것이다. 하지만 훔치다가 그 자리에서 붙잡힌다면 일곱 배로 갚아야 하지 않겠느냐. 자기 집에 있는 것까지 다 가져다 주어야 하지 않겠느냐 말이다. 남의 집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는 것도 이처럼 미련하고 정신없는 짓이다. 이러한 짓을 하는 자들은 자기 목숨을 우습게 여기는 자이다. 그 집 남편이 가만히 있을 성 싶으냐? 얻어맞고 창피를 당할 것 아니냐? 남의 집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다가 그 남편에게 얻어맞았다는 수치를 두고두고 씻지 못할 것 아니냐? 이렇게 그 남편의 질투가 불붙어 화를 내며 앙갚음을 하려고 달려드는 날 누가 그 남편을 말리겠느냐? 그에게 용서받을 생각은 하지도 말아라. 돈, 돈 한다마는 돈으로 그 남편의 마음을 달랠 수 있겠느냐? 아무리 값진 선물을 그 남편에게 갖다 준다 해도 그의 화는 풀리지 않을 것이다. 노여움만 더할 뿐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또 하루를 보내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생활하게 하시다가 잠시 지혜의 말씀을 듣습니다. 성도의 가정을 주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셔서 항상 주님 안에서 복의 통로가 되는 또 행복과 기쁨과 화목이 넘쳐나는 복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고, 그렇게 만들어가는 일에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이 또 주의 종들이 그렇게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복된 가정을 통해 영광 받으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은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